안녕하세요. 저도 드디어 굿즈가 왔습니다. 제가 첫날 3시에 주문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8월 12일 드디어 왔네요. 과연 실물은 어떨지. 오, 쿠션이 제일 먼저 보이네. <laughs> 근데 쿠션은 제가 노아 거밖에 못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노아 미니 쿠션. 이거 되게 뒤에 상표도 이쁘다. 자, 미니 쿠션이고 이거 뭐야? 아, 여기 안에 있네요. 오케이. 일단은 하나씩 보겠습니다. 제가 스티커 이렇게 세트. 이 스티커는 하나 쓰는 용이랑 보관용이랑 두 개씩 사고 싶었는데 이게 두 개에 9,000원인가? 생각보다 비싸가지고 그냥 하나씩만 샀어요. 이게 타입 A. 아, 그러네. 두 개씩 들어있네, 이렇게. 이게 타입 A 스티커. 이게 타입 B. 타입 B 이렇게 애들 얼굴 있는 거. 이게 근데 뭐라 그래야 되지? 색깔이 생각보다 진하지가 않네, 애들 얼굴이. 이렇게 키링. 와, 근데 키링 생각보다 엄청 작아. 키링은 이제 다 샀거든요. 노아, 예준, 은호, 밤비, 하민이. 엄청 작네. 완전 좀 미니 사이즈네요. 근데 이거 노아 거 두 개 살걸. 이거 아까워서 못 쓸 것 같거든요. 두 개 살 걸 그랬어. 이렇게 키링. 그 다음에 마스킹 테이프. 이것도 하나씩. A, B. 이렇게 쭉. 아, 이거 이쁘다. 이렇게 했습니다. 아이들 얼굴. 이렇게. 왜요왜요의 느낌? 이것도 음악 중심에 나왔던 거. 짠. 자, 그리고 그립톡. 그립톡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작네요. 난 더 큰 줄 알았는데 요 정도면은 그래도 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립톡도 이렇게 두 개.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바인더라고 쓰고 빈더라고 읽는 빈더. 이것도 멤버별로 샀어요. 이거는 노아. 이렇게 이거 음악 중심에 나왔던 그 모습인 것 같은데 이렇게 뒤에도 어휴, 뒤에가 너무 귀엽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다가 껴라. 이렇게 볼까? 밤비. 헉, 밤비 귀엽다. 화면 있고. 자, 이거는 오버사이즈 티셔츠. 이것도 M 사이즈인데 아니, 택은 똑같고, 어? 아, 여기 있다. 아, 띄어졌네. 자, 택은 똑같고 여기도 플레이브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는 뒤에 빵댕이가 있습니다. 오이씨. <laughs> 빵댕이 너무 큰데? 그림? 에이, 크롭티 무슨 애기 옷 같은데? M인데도 이렇게 작다고? 이렇게 크롭티. 크롭티는 대신 뒤에 여기에 밑에 이렇게 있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는 데스크 패드. 이거 박스가 진짜 이쁘죠? 장패드인데 이거는 솔직히 진짜 고민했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장패드도 많고 이거는 사서 뭔가 쓸 일도 없을 것 같은 거예요. 못 쓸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샀는데 일단 박스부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이렇게 사실 이것 때문에 샀습니다. <laughs> 손잡고 있어서 노아가 눈을 감고 있어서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것 때문에 샀어요. 이거는 생각보다 더 좋네요. 마음에 드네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쓸 수는 없을 것 같고 또 전시해두기가 애매하네요. 이렇게.
와. 네, 이거는 티셔츠 사고서 받은 건데, 아, 이거는 투명이네. 약간 투명이네. 되게 보이시죠? 손가락질. 그리고 이거는 홀로그램. 어! 제가 30만원어치라서 이게 5만원당 하나씩이거든요? 근데 노아가 두 개 왔네? 노아 두 개 왔네요? 아, 이거 뒤에 알파카 귀여워. 노아 두 개. 하민이, 은호, 밤비, 예준이.